자, 우리 다 나와서 사진 한번 단체 우리 어바웃 러브 팀입니다. 예, 사진 찍고 우리 감독님 모시고 또 한 장 찍고, 예, 일단 케이비씨는 보내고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, 러브인데 하트 좀 해요. 하트 좀. 하트, 하트, 하트. 아우, 쬐깐하다. 자, 우리 감독님 모시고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쁘게 어바웃 러브 우리 주인공들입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들 헷갈리게 파트너 바꿔서 한번 <laughs> 화이팅! 그래요. 오른쪽도 있고 왼쪽도 있습니다. 예. 자, 된 것 같습니다. 예, 예. 고맙습니다. 한 장, 독사진 한 장. 야, 정말 잘생겼죠. 예. 장그래 씨 잘 있어요? 예. 예, <laughs> 궁금하네요. 예. 네. 네. 아, 정말 동준 씨 연기 진짜 잘합니다. 예. 유리나 씨도 너무 잘해요. 예, 두 분 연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예, 여러분 기대해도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시크릿 러브 팀, 예, 다 올라와서 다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춘자예요. 춘장이 아니라.
뭐 하는 거지? 아, 하트요? 네, 아우 정말 고맙습니다. 우리 시크릿 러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부 마치고요.